Нужно расслабиться, нужно остыть, нужно забыть, не сжигая мосты. День без наркотиков, ёбаный ад, и я вновь засыпаю до жути пусты.
됐나? 아, 됐다. 아, 바로 할게요. 아, 누군지 모르니까 답답하네. 아, 아, 아우, 씨! 아, 아, 나다 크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해요. 와! 아, 나 이러고 회사 어떻게 가지? 아, 창피해 죽겠네, 이거. 아, 씨. 바로 퇴사각인데? 아, 완전 바로 퇴사각인데, 이거? 이거, 와, 완전 바로 퇴사각인데? 누구예요, 근데? 영순이 형이랑 같이 일하는 사람이 지금 있나? 없을 텐데? 누구지? 당황스럽다.
주인님이에요? 엄주인님인가? 엄주인님이에요? 아, 엄주인님! 맞죠? 아, 그럼 누구야? 아, 종, 종민이 형인가? 종민이 형이야? 아, 종민이 형님이네.